네, 차트 해석한 남자, 예, 차해남. 예. 자, 오늘은 페이퍼코리아 그리고 무림페이퍼, 예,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자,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 중요한 지지라인은 안 뚫린다, 뚫릴 수가 없다. 그리고 오늘 어, 섹터를 보게 되면 뭐 골판지하고, 골판지하고 제지가 좀 상위권에 끼었어요. 근데 오늘 오른 섹터가 거의 없다 보니까, 예. 어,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음, 제사 이동통신. 예, 이, 근데 이거를 클릭해 보면 지금 다섯 개밖에 없는데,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얘네가 오늘 일 등 제사 이동통신 일 등을 했는데, 광무라는 종목하고 씨에스라는 종목이에요. 뜬금없어요. 음, 그 전체적으로 올랐을 때가 좀 좋은 거지, 이렇게 오른 것들은 별로 그렇게 쳐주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전선 쪽으로 보게 되면 뭐 전체적으로 많이, 예, 두 개 빼고는, 예, 그리고 케이비아이 메탈은 음, 어, 어제 그저께 어제 뭐 괜찮았죠? 예, 그리고 건설기계 쪽도 보게 되면, 예, 대부분 다 이제 상승 쪽으로 프리엠스라는 게 또 올라왔네요. 그래서 한번 좀 봐, 보긴 봐야 되고, 정유, 예, 뭐 이렇게 있고, 정유 쪽은 아무래도 또 유가 때문에 그런 거겠죠. 예, 그리고 골판지 제조, 음, 음, 요것도 마찬가지로 어, 상승 쪽인데, 예, 이거 괜찮아요. 예, 지금 흐름 사-, 상태도 좋고, 예, 그래서 상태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보고 있는 게 제지잖아요. 예, 제지 쪽도 지금, 자, 섹터를 보게 될 때, 예, 지금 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 개나발이에요. <laughs> 지금 이 밑에는 다 마이너스예요 이제. 예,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한 그 섹터를 볼 수 있으면 절대 손실이 날 수 없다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어, 수급이 몰리는 쪽은 어쩔 수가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자, 페이퍼 코리아라는 거는 이슈도 있고 차트도 있고, 예, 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좀 무림, 예, 예, 저는 이게 한 종목만 <laughs> 보는 게 아니라 진짜 눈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예, 보게 되면 눈이 너무 아파서 지금 요것도 기존부터 잡아놨던 거예요. 예, 제가 어떻게 표시를 해놨죠? 예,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조정 받고, 예, 그리고 다섯 번째 간다. 예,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요게 지금 이제 올 대로 다 왔고, 전에 쌍봉을 찍고 조정을 한번 받은 거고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이때 신고가 갱신을 했었죠. 예, 꼬리로, 꼬리로 신고가 갱신을 했었고, 조정을 받아요. 조정을 받아야죠. 갭을 메꿔야죠. 예, 갭을 메꿨고, 저는 이 페이퍼 코리아가 조금 갭을 좀 덜 메꿀 줄 알았는데 다 메꾸고 가네. 이제 거의 다 메꾼 거예요. 예, 왜냐하면 여기서 치면 안 돼. 얘는 이 직전 고점으로 보고 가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죠. 예, 꼬리까지 보게 되면 뭐 얼마야? 한 백 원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아니, 이백 원 정도 차이 나는구나. 어. 이백 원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요거 그냥 안 메꾸고 이제 바로 이제 갈 수도 있고, 예, 메꾸고 갈 수도 있고, 뭐 그래서 걱정을 안 하는데 제가 이제 빨간 라인을 잡아드리면서 이제 말씀드렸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예, 그래서 지금 흐름 상태는 뭐 페이퍼고 무림이고 이제 어 이거 많이 오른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겠지만 제가 기존에 해드렸던 것들이 뭐, 뭐였냐면 얼마나 기냐예요. 이제 예, 휴림로봇 여기서부터 제가 계속 잡아드렸고 절대 안 빠지고 이거 이제 가속화 나오고 간다 해고 쭉 갔죠. 그럼 여기서부터 기준만 잡아도 천구백 원대에서 지금 백삼십 퍼센트가 갔어요. 예. 백삼십 퍼센트가 갔다고요. 예. 바닥에서부터 보면은 삼백 퍼센트가 넘게 갔고요. 예. 자, 삼백 퍼센트가 뭐야? 예. 여기서만 잡아도 삼백 퍼센트 넘게 갔네. 삼백 퍼센트가 나왔네. 예. 자, 이렇게 갈 수 있는 조건이 뭐냐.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도 섹터가 계속 맞아 들어갔죠. 뭐 원전 쪽이었죠. 원전 쪽 정확하게는 원전 쪽으로 들어가 있고, 자, 휴림 로봇이 섹터가 되게 많아요. 원전, 쓰리디 프린터, 또 뭐 있어요? 뭐, 뭐 네 개인가 다섯 개 되는 것 같아요. 얘 같은 경우는. 자, 이제 제가 그때도 말씀드린 섹터가 여러 개 껴있는 종목 등에 힘 받으면 많이 갈 수 있다고 말씀드린 거고, 음, 그리고 어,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도 예, 지금 이 상태가 여기서 눌림목이 오는 게 정확한 상태고, 이 상태에서 가게 되면 예, 어, 여기까지도 한번 좀 무난하게, 예, 여기나 여기까지도 무난하게 좀 갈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성공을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거래량만 봐도 지금 이렇게 거래량만 보고, 예, 그다음에 페이퍼코리아 거래량만 봐도, 예, 아, 거래량만 봐도 알겠다. 그쵸? 예, 이렇게 요렇게만 한번 평가해 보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끌어갈 수 있지 않냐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흐름 자체도 좋고 지금 전반적으로도 다 좋고, 예. 뭐 겁먹을 필요가 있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몇 프로 떨어지면 어허허허, 십 퍼센트 떨어지면 와 큰일 났다 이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눈이 말씀드리지만 <laughs> 갈 놈은 가고 갈 놈만 갑니다. 예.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섹터가 죽지 않는 이상 그 종목은 죽은 게 아니에요. 그러면 간단하게 제가 이제 또 무림 에스피를 또 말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것 때문에 제가 제지 섹터가 온다는 거를 찾았거든요. 어. 그때 무림 에스피하고 그 다음에 에너, 에너토큰가? 예. 요 두 개를 왜 안 떠 근데? 무림 예, 무림 에스피하고 에너탱크를 보다가, 아, 저, 아, 예, 우리 무림 에스피가 맞나? 예.
정확히 어떤 종목하고 이거하고 같이 보다가 아, 제지가 왔구나 라고 생각됐던 게 이거 하나만 본 게 아니라 그때 이제 제지 쪽을 다 훑어봤어요. 골판, 제지, 예, 그리고 목재 제지 뭐 이런 걸 이제 전체적으로 섹터가 세 개 정도 나눠져 있는데 이걸 다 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부터 그게, 그게 정확히 말씀드리면 거의 이제 한 달 된 것 같아요. 한 달 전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예, 그러면 아, 이제 올 때가 됐구나, 올 때가 됐구나. 이제 차트가 하나만 이렇게 완성이 돼 있으면 전체적으로 기다려야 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얘가 개별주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만들어지게 되면 열 개 중에 일곱 개가 만들어져 있으면 걔는 가겠다는 거죠. 그쵸? 예, 열 개 중에 세 개가 만들어져, 다섯 개 중에 세 개가 만들어져 있어도 가겠다는 거죠. 근데 섹터가 세 개가 있으니까 섹터를 다 보니까 아, 비슷하게 그렇게 가겠더라라는 판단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지 쪽도 온다, 제지 쪽도 온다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그래서 기존부터 계속 해드렸던 게 있죠. 음, 제지 쪽 자체에서 종목 쪽에서 몇 개를 계속 이제 돌아가면서 해드렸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차트가 거의 완성돼 갖고 준비 단계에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종목은 말씀 못 드리죠. 예, 그래서 <laughs> 쭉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무림 에스피 뭐 이거 페이퍼 코리아 이런 거 아니더라도 제지 쪽에서 잘 찾아보면 갈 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좀 이제 좀 그런 것도 한번 보시면은 나쁘진 않게끔 흐름 나오니까 그런 거 한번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러면 자, 이제 원전 관련주에서 일 차로는 거의 끝난 것 같다. 뭐가 휴림 로봇이. 예, 그래서 자, 휴림 로봇이 섹터의 저물어감도 또 잘 인식해야 돼요. 섹터의 저물어감도 잘 인식해야 되고, 자, 얘는 완전 신고가를 찍었고 윗꼬리를 남기고 그 다음에 칼등 강도가 나와요. 이거 칼등 강도라 말하기도 뭐하지만 지금 흐름 자체에서 완전히 깨졌더라. 예, 근데 제가 잡아놨던 지지라인 있죠. 예, 제가 잡아놨던 지지라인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몸통으로 뚫려야 되니까. 그럼 요것도 더 갖고 가느냐? 아이, 이제 됐잖아요. 욕심은, 욕심은 <laughs> 어, 이거 뭐 끝났잖아요. <laughs> 그죠? 예. 자, 요것도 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예. 자, 이제 이런 식으로 눌림목을 주고 직전 고점이잖아요. 직전 고점에서는 이 봉우리가 어디 있든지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 틀을 마련했느냐. 얘도 진짜 엄청 오래 했죠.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이십이 년까지 끌은 거예요. 그쵸? 이십, 그러니까 얘가 바닥이 어디, 얼마였냐면 이천이십 년 시월이었어요. 그럼 이천이십일 년 시월이 어디야? 여기잖아요. 그쵸? 일 년 박아놓고 그 다음에 가려다가 보니까 아이씨, 그지 같은 거죠. 장이. 그쵸? 예, 장이 그지 같았어요. 그래서 모아놨다가 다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뭐 삼성전자 테마도 있고 얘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저 뭐야 그, 그 원전 관련 테마도 있고, 근데 원전 관련 테마가 아직 죽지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이게 <laughs> 근데 더 이상 욕심은, 그쵸? 예, 이게 삼백 퍼센트가 간 거예요. 삼백 퍼센트가. 예, 제가 예, 중간에 좀 먹고 일찍 나와서 음, 어쨌든 뭐 수익만 나면 오케이니까 그래서 좀 아쉬웠긴 했는데, 예. 자, 갈 수 있다 말씀드리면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빠지면 그냥 빼버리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고, 자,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도 지금 마찬가지죠. 예, 직전의 고점이 언제예요? 작년 십일월 달에, 그 올해 이천이십일 년 뜨기 전에가, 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여기죠. 예, 여기서 또 하락을 줬어요. 왜 하락을 줬냐? 아니 이때 장이 안 좋았으니까 전체적으로 안 좋았어요. 러시아 리스크 또 끼고, 그쵸? 이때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가려다가 꺾인 게 얘네 원래 여기서 쐈어야 되냐? 아니 근데 아직 준비는 안 됐었어요. 예, 네, 준비는 안 됐었는데 원래 가려고 준비를 하다가 이제 얘네가 이제 장이 안 좋아지니까 빼는 거죠. 그럼 거래량이 아예 없어요. 거래량이 아예 없다가 지금 장이 좋아지니까 한번 작게 만들고 그 다음에 바로 쏘는 거란 말이에요. 그쵸? 예, 그리고 이슈가 있죠. 이슈가 살아있고 아직 이슈가 살아있고 그 다음에 조정을 받는 단계니까 얘 같은 경우는 가게 되면 뭐 제가 말씀드렸지만 농담이 아니라 육천 원대에서 만 천 원대까지 노려볼 만 하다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예. 그럼 얘가 육천 원대 가면 삼백 퍼센트죠. 그럼 이 정도만 가도 어디예요. 그쵸? 그리고 만약에 더 짧게 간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오천 원대까지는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한번 잡아보고 가는 거죠. 예. 그쵸? 아, 여기도 백 퍼센트네. 백 퍼센트가 넘네. 이게 백 퍼센트가 쉽나요? 음, 그쵸? 음. 백 퍼센트 먹으러 들어가는데, 예? 아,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날릴 수도 있는 거고, 그쵸? 근데 날릴 건 안 하겠죠, 제가. 예, 그래서 어떻게 흔드느냐, 알고도 코베인다. 제가 계속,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눈 감고 기절하세요. 예, <laughs> 눈 감고 기절하면 나중에 다 먹을 수 있어요. 예, 이런 것들은. 예, 근데 주의사항은 어차피 지금 자체는 시작도 안 한 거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예, 시작도 안 한 거라고 판단이 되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실실 웃으면서 기분 나쁘실 수도 있어요. 만약에 여기서 뭐 삼천칠백 원대에서 뭐 삼천오백 원대 물리신 분들은 아주 지금 죽음을 토, 피를 토하겠죠. 그리고서는 뭐 손절을 보셨다 그러면 피를 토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지금 신규 매수자분들은 어때요? 예, 어차피 뭐 여기서 빠지면 그냥 가버리지 뭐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비중을 어느 정도 태우는 상태라 얘가, 음. 근데 저는 그래요. 아, 어차피 제가 얘기한 데에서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여기라고 딱 집어넣은 라인이 최종적으로 있어요. 그러면 저는 짬을 봐야 되겠죠. 추가로 더 금액을 넣기 위해서는 어디서 들어가야 되느냐. 예, 그거를 지금 간보고 있는 중이지 얘를 판다, 매도한다라는 생각은 아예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지 섹터가 돌아오고 있는 상태고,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상태에서 어, 뭐라 그럴까, 조정받았던 걸 아까 전에 무림페이퍼 같은 경우, 그 다음에 페이퍼코리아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을 받고 있는 중이죠. 어, 그리고 어, 제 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 사인이 <laughs> 나온 상태에서 죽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이 그 점상 잠자리형이 나오게 되면 얘네 같은 경우는 원래는 좀 짧게 가는데 얘는 시초가에 나왔어요. 처음에 나왔어요. 처음에서 이제 급등을 줄 때 말했고, 예. 급등을 줄 때 이게 나왔고, 이게 나온 상태에서 조정이 받는 거예요. 갭은 어느 정도 메꾸고 가야 되겠구나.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는 제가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처음에 예상했던 게 삼천, 이천오백, 이천칠백오십 원대, 이천칠백오십오 원 정확히였고, 그 다음에 이천칠백 원대였고, 거기 뚫더라고요. 근데 거래량이 정말 우습게 뚫더라고요. 예, 그리고 얘네 같은 양봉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져주고, 그 다음에 조정 받을 때도 거래량이 정말 우습더라고요. 예, 코가 막힌 거래량이죠. 이 거래량으로는 뭔가를 판단할 수가 없다. 판단 자체가 불가능한 거래량이다. 이런 거는 무의미하게 무효로 빼도 된다라고 상관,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에 이틀을 날린 거죠. 삼 일을 날린 거고. 날짜는 솔직히 상관이 있나요? 음. 자, 매일 단타를 쳐갖고 일 퍼센트씩 벌었어요. 예. 다 빼고 수수료 세금 다 빼고 일 퍼센트씩 벌어요. 그러면 백 일 동안 일 퍼센트씩 벌 수 있냐고요. 음, 그럼 복리가 있겠지만 어느 정도 복리까지 생각하게 되면은, 그러면 육십 일 동안 일 퍼센트씩 매일 먹을 수 있냐? 어, 장난이 아니고. 근데 어, 얘를 육십 일 가져가면 백 퍼센트 이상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걸 가, 가이죠. 그렇죠. 어떻게든 가이죠. 이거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페이퍼 코리아뿐만 아니라 에, 무림 페이퍼도 에, 지금 흐름상으로는 에, 우선 직전 고점 다시 한번 찍어야 되겠죠. 여길 뚫고 넘어서 줘야 되는 거예요. 예, 여길 뚫고 넘어서 줘야 되는 건데, 자, 가게 되면 얘가 지금 있는 가격이 이천 원대란 말이에요. 음, 요걸 한번 좀 줄여볼게요. 음. 그럼 얘는 삼천 원대죠. 삼천사백 원대. 그러면 저항대가 좀 있으니까, 이게 왜 삼천사백, 아, 지금 떨어졌으니까. 그러면 얘도 재수가 좋으면 오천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게끔 이렇게 저항대가 있으니까, 예, 저항대가 여기가 세죠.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는 조정을 받더라도 여기가 오면, 자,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이렇게 이 라인은요 굴삭기 가도 못 뚫어요. <laughs> 농담이 아니라 이 라인 비슷하게 좀 떨길 수는 있어요. 예, 거래량 없이 떨길 수는 있어요. 충분히 떨길 수는 있는데 다시 회복하는 거는 금방이라는 거예요. 이, 이거 자체가 뚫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러면 이런 라인을 거드린 게, 예, 무림 페이퍼만 있냐? 아니죠. 예. 페이퍼 코리아에도 제가 거드렸잖아요, 이거를. 예. 이것도 지금 제가 봤을 때 굴삭기가 와서 뚫리기 힘들어요. 이거 못 뚫어요, 못 뚫어요. 예. 그러면 자, 여기서 이렇게 완전히 매도를 친 상태에서 한 번 더 다시, 예, 그리고 리셋도 되지 않았고, 자, 지금 상태에서는 어떻게 보는 게 맞을까 한번 생각해 봐도, 자, 이걸 일로 하나 둘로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이걸 하나 둘로 잡아야 되는지 그건 좀 헷갈리긴 하는데, 지금 흐름상으로는 음.
그리고 얘가 여기서 시작했으니까 뚫렸으니까 리셋이라고 잡. 그럼 이걸 하나 둘러보는 게 맞기도 같아요. 이런 게 헷갈리는 거지. 저는 어려워요. 그래서 파동이라는 게 그러면 얘네는 대세를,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하나 둘이었어요. 그럼 여기 올랐던 것보다 얘가 예, 최소 영 점 육 배, 영 점 육팔 배, 예, 그러면 일 점 육팔 배가 더 올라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육십, 이 가격에서 올랐던 금액에서 육십팔 퍼센트 정도가 더 오른 가격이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꼬리 이 위를 잡아야죠. 어차피 이렇게 잡고 이렇게 떨어지게 되는 거니까 좀 횡설수설하네. 예, 술도 안 먹었는데. 예. 자, 어쨌든 너무 길게 했다. 예, 두 개 했는데. 예, 어쨌든 뭐 얘는 뭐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다음 주쯤에 한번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예, 다다음 주나 다음 주쯤 반등이 한번 나오겠죠. 예, 그러면 뭐 시원하게 또 맛있게, 어, 맛있는 거 사 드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또 마무리할게요. 예, 너무 길었네. 예. 구독 도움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예, 그 다음에 뭐야, 음, 광고 시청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